박경호 요한복음 633절 말씀입니다. 당신이 성부 하나님입니다. 제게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 예수님의 영 예수님입니다. 주신 모든 것들이 뭘 주셨을까요? 뭘 주셨을까요? 성부 하나님이 예수님께 무엇 주셨을까요? 주신 모든 것들 뭘까요? 눈에 안 보이죠? 아니, 하나님의 예수님께 뭘 주셨는데 우리가 인식할 수도 없는데 줄까요? 그것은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성령께 말씀을 전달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육의 세계 속에서는 이런 물건들이 보이고요. 이런 조직이 있는데 영의 세계에서는 이게 존재하는 게 말씀이 통용됩니다. 왜요? 말씀은 일을 이루기 때문이에요. 말씀으로 다 돼요. 영의 세계는. 말씀으로 자연계가 움직이듯이 말씀으로 영계가 움직여요. 말씀으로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옥에 떨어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계도 천국에 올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적 은혜가 있고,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치고, 말씀으로 마귀가 제압되고, 이런 말씀은 이것은 영의 세계에서의 모든 파워와 모든 지약 근거입니다. 그래서 이제 모든 것을 이것이 당신에게 있다는 것을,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전달된 그 모든 그 감동과 은혜들은 예수님 단독의 것이 아니고 성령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내용들이. 그래서 그것을 지금 그들이 알았는데, 여러분 그 성부 하나님에게서 오는 말씀을 내가 받고 내가 순종해야만 영생을 누리는데 이것이 예수님 구원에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이것이 영생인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요. 아, 이 말씀이 영생적이구나, 이것이. 우리는 구원에 해당되는 말씀들은 은권에서 우리가 촛대를 옮기리라. 왜요? 그건요, 그것은 예수님 말씀으로 다 돼요. 하지만 영생적인 말씀은 예수님 말씀이 아니에요. 이것은 우리가 성령의 말씀이에요. 왜? 성령님이 천국에서 받냐 안 받냐 결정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성령님이 천국의 주인이기 때문에 내가 너 이거 돼야 돼 하는 그 내용들. 그래서 요셉한테 너 악한 왜 사귀어? 이런 예수님 말씀이 아니에요. 성령의 말씀이에요.
왜? 예수님 이것 때문에 우리를 안 받지 않아요. 예수님은 굉장히 자비로우시고요. 그리고 긍휼이 많으시기 때문에 우리 웬만하면 받으시는 거예요. 왜 아니야? 성령께 변화되면 우리 받으시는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그 말씀이 아니고 성령의 의도 말씀. 너 그 약한 왜 사겨? 하고 하는 것은 예수 말씀이 아닙니다. 예수님은요, 그것 때문에 우리를 안 받지 않아요. 네? 성령을 우리를 안 받아요. 때문에. 왜? 그러면 굉장히 까다로우세요. 하고 나온 말씀을 했습니까? 근데 당신이 제게 주신 선포된 말씀들을 뭡니까? 선포된 말씀. 이것은 뭡니까? 우리가 이제 이 성경은 로고스, 기록된 말씀이죠. 이게 뭐예요? 이 성경 말씀은 이것이 우리에게 나한테 들려주는 말씀, 나한테 하시는 말씀. 이제 나한테 말씀들을 제가 그들에게 주었으면 뭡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성령의 말씀이 우리에게 전달 오는 거예요. 주었으면 그들은 받았으며, 다시 말하면 성말함의 음성이 오는 단계가 그게 뭡니까? 그것이 향남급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들이죠. 그러니까 사무엘이 애긴데 어린데도 벌써 엘리를 향해서 자기를 키운 점에 대해서 뭐요? 하나님의 저주 선포하죠. 누구 말씀이에요? 성령의 말씀이에요. 4대째를 선포합니다. 애기가. 다시 보면 이 말씀의 세계예요. 그러면 이 기독교는 말씀의 세계예요. 말씀의 세계. 성령님의 말씀, 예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의 세계예요. 그래서 이제 말씀의 세계인데 이제 말씀이요, 제가 당신에게서 나온 것을 뭡니까? 지금 구원을 받은 것이 알고 보니까 이게 구원의 목적이 아니었네. 목적은 영생이었네. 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왔기 때문에 하나님 영생이신데 영생이냐? 와, 영생이었네. 우리가 구원 초반기는 몰라 이거래요. 나중에 근데 보면 야, 이 구원이 전부가 아니었네. 구원이 목적이 아니었네. 구원은 나를 영생이라는 목적에서 가기 위한 과정이었네. 우리가 어릴 때 회사 못 들어가죠. 학교를 이수해 회사 들어가죠. 그죠? 학교는 목적이 아니에요. 학교는 회사라는 직장을 위한, 왜? 돈 벌어서 또 가정을 꾸려야 되니까. 그게 뭐예요? 우리가 영생이라는 천국을 목적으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신 거예요. 구원이에요. 이것은 과정이에요. 이제 여기서 어떤 것을 그들이 참으로 알았으며, 이게 이제 참으로 뭡니까? 진짜한 거죠. 아, 예수님께 말을 잘 들어야겠네. 왜요? 내가 구원 안에 있지만 말을 못 들으면 나도 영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참으로 알았으며 당신이 저를 보내준 것을 뭐요? 예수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내주신 기프트죠. 예수님은 보혜사, 선물이에요. 기프트, 은사. 우리가 은사라는 말이죠. 은사라는 것은 뭐 믿음의 은사, 또 영물의 은사, 방언의 은사, 이거는 성령님이 주시는 은사예요. 성령님은 우리에게 선물을 줘요. 선물. 그게 은사예요. 성령님이 주신 선물. 어떤 거듭나면 주는 거, 거듭나면. 거듭나면 주는 거고요. 거듭나지 않아도 생명단계도 줘요. 생명단계도. 그래서 은사 주십니다. 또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어요. 그게 은사예요. 선물. 이제 성령님께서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은사에서 하나님의 은사는 뭐예요? 영생이 되는 거예요. 로마서에서 했죠. 하나님의 은사는 영생이라고. 그래서 때, 은사가 영생이냐? 방언 영생이냐? 아니죠. 예수님이 의의 은사예요. 나한테 준 기프트예요. 그래서 이제 우리에게 선물 예수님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제 주셔가지고 그것을 뭐예요? 믿었습니다. 뭐예요? 믿었습니다. 이제 내가 지금 기도하는 11명의 사람들, 저들 중보예요. 11명. 이제까지 훈련시켰고 가르쳤고 보여주었고 계시한 저 제자들이에요. 저 제자들에 대해서 그들에 대해서 믿었다는 거예요. 동시에 여러분 아니고 누굽니까? 동시에 아담부터 재림까지 향단급에 들어간 모든 자를 의미합니다. 모든 자. 이제 향단급은 전부 다 이걸 아는 거예요. 안에 오신 예수님과 동행한 에녹, 안에 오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한 노아, 아무튼 예수님에 의해서 뭐요? 이 순교를 감당하는 아벨, 아니 예수님을 통해서 순종한 아브라함, 모세, 전부 다 예수님을 해서 그리스도와 맞는 능력 나오죠. 그 히브리서에 모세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알아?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아니십니까? 그리스도 받는 능력을 여기 보도 낚여오게 됩니다. 그리스도 뭐예요? 그리스도는 아니온 예수님이거든요. 모세가 안 거예요. 아니오신 하나님 예수님이에요. 이제 예수님을 뭐예요? 믿었습니다. 믿는다는 것은 아는 게 아니에요. 믿는 것은 뭡니까? 절대 순종의 관계. 임재하면서 순종하는 관계예요. 임재하면서. 믿는 것은 절대 복종. 이제 절대 복종합니다. 누구에게? 임재물에 대해서. 우리가 남녀가 같이 삽니다. 남편이 뭐랍니까? 그냥 아내가 다 순종해. 이게 믿음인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우리 신랑으로서 계시는데 내가 전적인 순종, 이 믿음이에요. 이제 전적인 순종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뭐예요? 결국 영생을 주는 거죠. 구원을 주는 거고. 그래서 이제 믿는 관계, 이제 예수님이 하신 이 향단기도는요. 향단기도는 일반인들은 해당이 안 되는 것들이에요.
이것은 왜요? 이것은 영생에 관련된 기도이기 때문에. 그래서 향단 기도는 모든 데 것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고 향단급에 해당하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제 성말을 말씀을 듣고 따르고 순종하는 선지자와 사도들에 관한 얘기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요, 이 영혼을 일로 인도하죠. 향단급으로. 다시 또 향단이 뭔가 영적 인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선지자가 선지자를 낳는 거예요. 선지자를 선지자 낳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 엘리야를 통해서 엘리사 가지죠. 선지자를 대답하면 성을 선지자 받아 뭐예요? 선지자 될 수 있다는 거 선지자 되는 거예요. 의인은 구원이에요. 의인은 의인 구원받는 거예요. 너 소자 소자 되는 거예요. 왜요? 내가 나를 인도하는 사람이 선생님이 선지자야. 그럼 당연히 선지자 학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선지자로 발전되는 거예요. 대부분이 당연히 학교 선생님이까지 성장하는 게 학생이죠. 나를 인도하는 분이 구원받는 자야. 구원으로 인도받는 거예요. 나를 인도하는 분이 거듭난 자야. 거듭나로 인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나를 가르치는 자, 나를 가르치는 자가 당연히 향단급 영생에 돼야만 배움받는 자가 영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참교예요. 참교회. 참교는요, 영생이 되는 게 참교예요. 안 되면 참교 아닌 거예요. 영생. 인도하는 자가 영생이 돼. 그래서 이 예루살렘 교회가 무너지니까 드디어 영생이 안 돼. 어제 70년 동안. 다시 또 70년 뒤에 성전이 지어지죠. 영생. 그래서 15명의 금관 가운데 소수가 영생 얻게 되는 거예요. 다시 또 100년 지나서 또 무너집니다. 무너집니다. 100년 또 영생이 일어났습니다. 무너져요. 대환란. 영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영생을 주는 교회, 참교회, 산당은 영생이 안 돼요. 구원도 돼요. 근데 영생이 안 돼. 산당교회. 그래서 영생을 얻게 하는 거, 그게 왕족이에요. 왕족. 그래서 영생을 얻게 하는 어떤 영적인 흐름들. 그래서 당연히 예배 인도자가, 가르치는 자가 영성은 선자급이 돼야만 그 말을 듣는 왕, 동시에 선자되는 거예요. 왕을 듣는 왕. 그래서 히스기야가 놀랍게 지축을 움직이죠. 그 기도가. 그죠? 기적은 향단급에서 나타나는 거예요. 향단급에서. 요시야가 천국적으로 알죠. 왕인데. 왜요? 선지자에게 훈련받고 선지자를 통해서 선지자 되는 거예요. 다윗이 선지자죠. 다윗이 성전을 짓고 다윗이 영성 인도하죠. 다윗 때 어마어마한 영성 부흥이 일어나죠. 왜? 선지자급이니까. 그래서 그 선지자가 현자가 소의 음성을 따라 순종하는 왕들과 뭐요? 왕자들이요. 그래가지고 선자가 되는 거예요, 결국은요. 그래서 아브라함 선자 아브라함도요. 그래서 그 선자급이니까 아브라함도 후대를 알게 되고 기회를 받게 되고 이제 선자니까 선자는 영성 인도, 영성. 그래서 아브라함도 이삭과 야곱을 영성 인도하는 거죠. 전부 다 후대들도. 그래서 영성을 인도하는, 그래서 그들이 장막이 왔는데 장막이 뭐예요? 하나의 성막이 된 거예요. 그 장막이 집인데 집이 아니에요. 성막이에요. 집이. 아브라함 집은 집이 아니에요. 성막이에요. 왜? 그 안에 있으면 영성 인도돼. 아내와 자녀들이 영성 인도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생을 얻은 자가 가는 자가 인도받는 사람은 얻는 것이지, 반대로 이제 인도하는 사람이 구원 사람이에요. 그러면 영생이 안 돼요. 그걸 맞춰주는 거, 구원까지. 더 진보 안 됩니다. 인도 사람이 없는 사람, 소자예요. 소자밖에 안 돼. 배우면 당연히 선상을 못 따라가요. 이제 요 기도 주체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당연히 영생이죠. 당연히 예수님 기도는 당연히 영생 인도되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요 기도받은 11명 드디어 그들이 교회를 개척하죠. 드디어 11명이 인도한 교회. 그 중에서 뭐예요? 다시 영생으로 인도된 거예요. 뭐예요? 그 참교회 되는 거예요. 나머지 교회는 그 영생이 안 되죠. 예수님이 보낸 사람, 사도들이에요. 다시 또 사도가 인도한 교회, 다시 또 또 다른 선생으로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 기대예요. 기대. 믿음은 기대되는 거예요. 믿음은요, 이론이 아니에요. 아는 게 아니에요. 깨달은 게 아니에요. 믿음은 실제 나를 인도한 사람이 영생을 얻으면 되기 때문에 그냥 아무나 한다? 그는 잘못된 거예요. 믿음은 지식의 세계가 아니에요. 믿음은 존재의 세계, 존재의 세계. 존재가 돼야 되는데 그 존재가 나로 하여금 가르치는 내용들, 그게 뭐예요? 그게 참 지식이 되는 거예요. 참 지식. 학교에서 공부하면 설명 쓸모 있어요? 쓸모 없어요. 네, 사회에서는 사회가 가르치는 교육이 있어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다 필요 없어요. 교육이. 왜? 그 사람은 겁나가지밖에 인도 못해. 그 사람은 공부하지 못해. 영생은 다른 세계야. 얻는 자에 의해서 받아야 돼. 이제 영생으로 인도하는 자의 탄원 기도와 통해서 형제들에서 드디어 이제 11명이 드디어 사도가 되죠. 되죠. 그리고 전부 다 예수님처럼 순교길을 가게 되죠. 그리고 그 터 위에 교회들이 세워진 거예요. 그 중에서 가장 놀라운 사도 여기 없어요. 바로 사도 바울. 바울이 그 중에 한 명이 돼가지고 드디어 그 터 위에 현재 기독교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제 예수께서는 오늘도 영으로 안에 계신 자로서 성말임의 아는 현상을 만들어내시고 지금도 이제 그렇게 해서 성국 오늘 영생길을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영생의 길이 되시고 예수님은 되시고 동시에 그 길이 우리에게 길이면서 영생으로 가는 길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천국 가는 길이 매우 좁아요.
험난해요. 아주 희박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재림 때까지는 길을 열어놓으신 것입니다. 아시겠습니다.